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중국의 후위한 선수의 바둑입니다. 지금 문민종 선수가 이제 이렇게 갈라친 장면인데요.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가까이 오면은 한 칸 뛰어가지고 이건 계속해서 흑돌들이 이제 공격을 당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날일자로 이렇게 101점을 씌웠는데 이거를 손을 빼면 다음번에 이것을 이렇게 씌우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문민종 선수가 두 칸을 벌렸습니다. 요수의 의도는 뭐 그냥 간단하죠. 어차피 근거가 없으니까 나는 실리나 챙기면서 이렇게 이제 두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두었는데 이거는 흑의 확실히 악수입니다. 자, 근데 이제 젖혔고요. 어쨌거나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의도는 뭐냐면은 백이 이렇게 손을 백이 먼저 두면은 여기를 달리고 날일자 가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흑 석점 이제 공격당하는 게 싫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거 두고 젖히고요. 또 흑이 젖히니까 이제 백이 느는 것까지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흑이 요렇게 밀어 두었는데 어쨌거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이 이렇게 이제 두는 거는 약점은 사라졌다 이거죠. 근데 요 백의 실리가 꽤 짭짤하게 됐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흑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 백 두 점을 이제 공격을 해서 이 대가를 찾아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둔 수의 의도는 백이 올라오면 어쨌든 나 끊는 게 있으니까 백이 이제 아래서 살아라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으면은 또 이렇게 씌워가지고 뭐 이렇게 산다고 하면은 걸쳐가고요. 벌려가지고 이거는 흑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이제 두는 것도 있는데 이때는 흑이 막아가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이걸 그냥 밀면은 이렇게 당하니까 이걸 웅크리고 막을 때 이런 식으로 두어야 되는데 이게 백이 계속해서 이제 흑이 오면은 살아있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정말 괴로운 형태이기 때문에 자, 위로 밀었고요. 찌르고 끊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이으면 흑이 밀어가지고 요 백돌 석점을 잡겠다 이거고요. 단수치고 차분히 늘었고 백이 한 칸을 뛰니까 이제 흑이 붙이고 이제 센터링을 날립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 후위한 선수가 뭔가 기선 제압을 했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 끊긴 건 굉장히 아팠어요. 그래서 문민종 선수가 이거를 잇고 이렇게 두는 것도 있는데 다음번에 흑 한 점을 이제 공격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올라오는 건 이제 선수입니다만 이 귀를 공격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젖힌 것까지는 이제 좋았는데 여기서 이걸 넣을 때, 후위한 선수가 이 민수로 어쨌거나 여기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어두는 게 좋은데, 자, 지금 밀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끊는 게 너무 통렬해가지고 이게 이런 거 이제 당하면 별로 안 좋다 이건데, 자, 끊고 단수 치고요. 쫙 옆으로 늘었습니다. 백이 늘어버리게 되니까 뭐냐면은 이게 이제 빈삼각으로 두기는 했는데 이게 너무 당하는 거죠. 뭐 이런 거 당하는 거 이런 게 이제 너무 당해서 이거는 어쨌거나 이 모양만 놓고 봤을 때는 백이 늘었을 때 흑이 이렇게까지 당하게 돼서는 이거는 이제 요걸 잡기는 했지만 백이 진짜 고깃값 제대로 했다. 왜냐면은 사실 이걸 그냥 흑이 이으면 이제 툭툭툭 이렇게 젖혀가면은 계속해서 이제 백이 공격당하는 형태인데 그러면은 제공권 장악이 흑이 됩니다. 그런데 요거 대해서는 흑이 뭐 이건 진짜 별게 없는 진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 이제 지켰는데요. 문민종 선수는 여기 우하기가 엄청나게 좋아졌죠. 그래서 실리로는 많이 손해를 봤는데 우하기가 굉장히 커져서 이거는 백에 할만하다. 선취 득점을 뺏겼지만 여기서 잘 풀려가지고 이거는 이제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칸을 또 뛰었는데요. 이거 아주 짭짤한 수죠. 요게 이제 백이 안 두면 요렇게 이제 뛴 다음에 뭐가 있냐면 이쪽 센터링이 있어요. 요거 나 끊으면은 단수 쳐가지고 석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뭐 흑이 이런 걸 이어야 되는데 그럼 헤딩을 해버리죠, 백은. 자, 한 칸을 뛰고 이게 눈목자로 두고 또 이렇게 이제 갈라치기로 왔는데 또 백이 바짝 다가가지고 이 두 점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흑 두 점, 너 어떻게 할래? 이거죠. 어떻게 할래? 여기서 뭐 이거를 이제 이렇게 붙이고 올라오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깔끔하게 이제 처리가 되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바짝 다가왔습니다. 여기 다가온 수는 이제 이 자리 건너 붙이는 걸 노리겠다 이건데, 자, 그러니까 백이 붙이고 올라오자. 쫙 틀어막아가지고 이 우변에다가 새로운 신개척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젖히고 백이 또 젖혔고요. 자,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곳을 이렇게 막아가는데, 뭐 쉽게 두는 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죠. 이거를 두면 이제 흑이 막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요 교환 자체가 이제 별로 안 좋고, 이거 지금 백이 이렇게 실리를 챙기는 거는 날라가서 요 중앙 백돌이 약해지는 게 싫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밀어가지고, 중앙 백돌, 이렇게 하면서 연결을 했는데, 자, 후위한 선수, 이쪽으로 건너 붙였어요. 붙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백 모양에 조금이라도 약점을 만들겠다 이거죠. 뭐냐, 젖히면은 끼우고요. 단수 치면 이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흑이 선수니까 이쪽 끊는 게 굉장히 통렬한 게 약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이걸 이제 끼워 이었고요. 어쨌거나 흑 모양은 이렇게 되니까 이제 호구 형태가 돼서 굉장히 좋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문민종 선수도 일단 방어를 했는데, 근데 여기서는 이제 흑이 늘은 걸로 요거 하나를 찔러두고 둔 게 더 좋았어요. 이걸 찔러두는 게, 왜냐면은 어차피 이 끊는 게 하도 뒷맛이 나쁘기 때문에 이제 백이 받아야 되는데, 요게, 이렇게 되니까 지금 단수 치는 게 선수가 안 되게 됐습니다. 지금은. 자, 그러니까 이제 후위한 선수가 백 모양이 일단 크니까 슬쩍 이제 나렐자로 왔는데, 이게 그냥 가만히 나렐자로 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뭐를 노리고 있느냐? 여기 끊는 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나가고요. 요거 두면 솔솔솔솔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 요거는 난리가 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이것을 툭 끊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있고 또 백이 슬쩍 빠졌고요. 붙이고 단수를 칩니다. 사실 요거 여기는 진짜 뭐 수가 되겠냐 이런데, 자, 막상 백이 이렇게 되니까 난리가 이상해집니다. 지금 흑이 붙이지 않고 이 꽃자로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틀어막고요. 젖히면은 뭐 이렇게 젖히고 틀어막아도 요게 잡히고요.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거 두고 요렇게 둬도 흑이 잡히게 되는 거죠. 치고 틀어막고, 자, 이렇게 빠졌는데요. 여기에서 흑이 이거를 틀어 막고 싶은데 지금 여기를 틀어 막으면은 백이 이걸 밀었을 때 대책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젖히면은 끊어버리고 단수 치면 나가고 요거 두면 나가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둬서 이제 아이고 이렇게 둬가지고 아주 멋있게 흑이 백도를 잡았다. 요런 모양이 되지만 이거는 지금 깔끔하게 흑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여기를 틀어막고, 자, 백도 슬쩍 한 칸을 뛰었는데, 자, 흑이 가만히 하나 밀어두고 이제 찔러갑니다. 뭐냐면은 지금 여기 흑이 난리가 났어요. 지금 이게 뭐냐면은 흑이 이으면은 백이 이렇게 넘어가기만 해도 아무것도 안 되죠. 찌르면 맞고 젖히면 끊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요거를 막으면 백이 이걸 잡고 젖히면은 단수치고 요거 두면은 붙입니다. 빠지면 막아가지고 삽시간에 그냥 흑이 다 잡혔어요. 예, 삽시간에 흑이 싹 잡혀버렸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이 난리가 난 거예요. 이 후위한 선수가, 그러니까 사실 흑이 이거는 아까 여기서 이거 하나 찔러뒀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건데 요거 두고 그냥 갔다가 방심 찾다가 요거 관통당하니까 대책이 없습니다 지금. 자, 붙이고 틀어막고 한 칸 뛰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후위한 선수가 요 중앙 문민종 선수의 이 중앙 백대마에, 중앙 백대마에 올인을 하기 시작합니다. 야, 근데 설마 이게 뭐 죽을 리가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두 칸 뛰고 틀어막고 착 이렇게 이제 한 점을 잡았는데, 그래도 여기서 이 문민종 선수가 요렇게 뒀으면은 진짜 이게 바로 후위한 선수가 기권을 했어야 돼요. 요거 기권해야 되는데 요거 단수 쳐가지고, 야, 이게 엄청난 꼼수입니다. 진짜 그냥 이거 빠지면은 뭐냐면은 요거 두고요. 요거 막고 있는 거밖에 안 되니까 이게 선수에도 여기서 안 되는데 요거 막아주니까, 야, 요거 선수 해가지고 이제 넘어가는 거죠. 여기서 백이 계속해서 이제 잡으러 가면 단수 치고 따내면 빠지고요. 요거 두면 이제 이렇게 둬서 패가 되게 된다. 예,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메꾸고 따냈고요. 밀고 또 따냅니다.
이렇게 이제 패를 하는데, 백도 이거 잡으면 이제 이렇게 넘어가 버리니까, 예, 문민종 선수도, 이거는 이제 좀 거시기한 거죠. 그리고 지금 계속 이제 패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백도 이 흑이 이걸 한 다음에 막상 패감이 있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살짝 간을 보고 있는 건데, 자, 그러니까 후위한 선수가 안 넘겨주니까 아예 독하게 이렇게 도옵니다. 예. 이게 뭐냐면은, 이제는, 예, 아까 따냈을 때는 요렇게 여기서 백이 이거를 두면은 이제 흑이 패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이거 계속해서 버티니까 여기서 올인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오면 따낼 때 이제 패를 이기면서 해소가 되니까, 자, 그래서 이제 우여곡절 끝에 넘어가게 되는데, 야, 이렇게 돼서 2라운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또. 야, 이거 이제 문민종 선수가 싹 잡았는데 자칫 잘못하다가 얘가 다 잡히면 이제 이거 잡은 거 이상으로 이게, 예, 뭐죠? 그쵸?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한 칸을 띄웠고요. 예, 이거 이제 나와 끊고 죽기 살기로 잡으러 갑니다. 근데 이제 문민종 선수도 사실 이거 잡았을 때는 끝났다고 이제 살짝 방심하고 있었는데, 이 후위한 선수가 죽기 살기로 버티니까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백이 틀어막고 빠지고요. 자, 또 찍고 슬쩍 넘어갑니다. 이야, 이렇게 가니까 진짜 이게 아슬아슬해지는데, 지금 이제 문민종 선수가 자칫 잘못하다가 이게 다 잡힐 뻔했죠? 잡히길 위기입니다. 일단 지금은 어떻게 됐죠? 백이 두 집이 안 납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흑이 이 석점이에요. 이 석점. 자, 그러니까 슬쩍 밀어가는데, 요게 선수가 된다고 하면 참 쉬워서 깔끔하게 처리가 되는데, 이거를 두면 이제 흑이 버티죠. 단수 치면 나가고, 요거 두면 이제 따내가지고 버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밀고, 이렇게 날일자로 가가지고, 지금 쭉쭉 미는 거는, 요거는 만만치가 않은 게, 예, 이렇게 그냥 뚫어가면은, 지금 백이 생각보다 그렇게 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백이 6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수인데, 이거 흑이 6수 이상 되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날일자로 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도 차렷을 했는데 끊고, 예, 이렇게 한 칸 뛰는 거. 이게 뭐냐면은 흑이 손을 빼면은 백이 늘고요. 요걸 따내고 요렇게 씌워서 장문으로 흑 두 점을 잡겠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흑이 틀어 막고, 예, 이렇게 잡으러 가는데 지금 5수 대 6수예요. 그러니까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죠. 나가니까 틀어 막았고요.
건너 붙입니다. 이럴 때 백이 이거 찌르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난리가 나죠. 그리고 흑이 이쪽을 이렇게 끊는 수도 있는데, 예, 이걸로 이제 끊는 수도 있는데 이걸 끊으면은 백이 여기를 막고요. 흑이 단수 치면 빠집니다. 그리고 요거 두면 막아가지고 이거는 흑이 5수, 또 백은 6수여서 요거는 예, 흑이 잡히게 되죠. 이렇게 뭐 두면은 이거 이렇게 되면은 5수 5수인데 하나씩 쪼이면은 예, 요거는 흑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붙이고 젖혔는데, 자, 꽉 이어버립니다. 자, 그리고 막으니까 이제 젖혔는데, 자, 여기에서 흑이 갑자기 이거를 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인데, 흑이 여기를 뭐 가면은 이 백을 다 잡았습니다. 이거 두고 요거 두고요. 그쵸? 요렇게 되면 이제 다 잡는 거죠. 그래서 이 먹여치면은 문민종 선수가 이거를 이렇게 둬야 되는데, 예, 이거 두면은 이거 싹 잡았습니다. 예, 이거 두면 다 잡았어요. 그러면 이제 이 승부가 또 나는데 요 석점이 어떻게 되느냐, 이걸로 승부가 나는데, 예, 이거 여기서 이제 결판이 어떻게 되느냐 나는데, 여기서 진짜 기가 막힌 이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갑자기 문민종 선수가 여기서 실수하면서, 예, 갑자기 다 이긴 바둑이 역전이 됐습니다. 예, 이거는 지금 끊으면은 이거 두고요. 요렇게 두면은 단수 쳐서 안 되죠. 그래서 흑이 이거를 젖혔을 때 뭐 백이 둘 수 있는 게 뭐 여기 두는 게 있는데, 요거를 둬도 흑이 단수 치고 이걸 이어버리면은 이게 흑이 잡으러 가면은, 예, 요거 뭐죠? 한 수 차이로 백도를 잡은 거죠. 그런데 갑자기 이 선수가 이거를 둬버리니까, 예, 흑대마가 몰살이 됐습니다. 지금 아웃됐어요. 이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걸 이었는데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받아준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덜컥 막아버리니까 흑수고 자충수를 뒀어. 자, 그러니까 요거를 두고 요거 두고요. 요렇게 두면은 이제 한 수 차이로 대마가 싹 잡힌 거죠. 야, 그러니까 이걸 끊고 쪼이는데, 자, 계속해서 뭐 흑이 이렇게 이제 두어도 백이 단수치고요. 요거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어버리면은 요 중앙 흑대마가 싹 잡힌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후위한 선수가 그냥 멘탈 딱 깨져가지고 와, 진짜 이 바둑은 진짜 재밌는 바둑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여기 돌아가서 보면은 여러분 지금 여기를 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민종 선수가 이거를 싹 잡았어요. 여기 이제 잡아가지고 여기서 후위한 선수가 이제 기권해야 되는데 요 꼼수 한번 써가지고 와, 이게 재밌는데 문민종 선수가 이거 뒀으면은 집에 빠이빠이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요거 한번 실수해주니까 여기서 어떻게 엮었어. 그래가지고 빡 되는데 사실 여기 이제 중앙에서 이게 흑이 잘 안 되는 건데 어쨌든 꼼수를 써가지고 또 한 수 차이로 잡았습니다. 다 잡아놓고 이제 와, 역시 내가 잘 바둑은 잘 둬 그러다가 덜컥 한방 해가지고 <laughs> 갑자기 그냥 잡았던 대마가 반대로 싹 죽어버린. 와, 이거 진짜 완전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는 거죠. 와, 진짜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